회사 제주도 휴양소 지금 이제 예약 신청 오픈런이 있어가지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매월 아침 여덟 시에 열립니다. 이게 일 분 남았습니다. 스탠바이, 스탠바이, 스탠바이. 콘서트 티켓팅만큼 아니더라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바다 전망이 또 인기가 많거든요. 이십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됐다! 됐다. 내가 했어. I did, I got it, I get it! 시골 순댓국. 도시 남자가 가는 시골 순댓국. 웨이팅 있어?
아니.
곱창 먹는 거. 여기 순댓국 일반에 순대 빼고 하나 하고요. 해장은 뭐예요, 근데? 아, 얼큰한. 아, 그럼 곱창만으로 하나 주세요. 여기 김치가 맛있지. 이거 생채하고 김치.
또 워낙에 사람이 너무 많이 오니까.
음,
저번에 진짜 미쳤었잖아, 알지?
진짜 많어.
응.
야, 한번 보여줘. 와, 와, 감사합니다.
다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와, 오늘 유독 양이 많은 것 같아.
응, 오늘도 많아.
맞지? 곱창만 땅이 꺼지는 시절. 우와, 우와, 우와. 잠시만요.
괜찮겠니?
곱창전골이야, 이거.
곱창 보고도 믿기지가 않아.
어, 곱이 가득해.
원했잖아, 그것을.
원하고 원망했지.
음.
털난 거 좀 없어?
줄까?
<laughs>
맛있어?
맛있긴 한데 일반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는데.
아버님이 또 오늘 쏘셨네.
자, 안 났어.
어? 털났어? 어.
털난 거 먹지도 못하면서 뭘 털난 거 달래. 당신 케이크에 초 안 불어도 돼? 괜찮아?
에이,
그래도 아쉬우면 오늘이라도 할까 싶어서. 괜찮아? 그래, 난 물어봤다.
토요일날 또 하겠지.
안 해. 토요일에 뭐래?
농담이야. 절대 하지 마.
안 할 거야. 자, 하나 더 먹어. 털 있어서 주는 거 아니야?
양이 안 줄어 이제.
일주일에 다섯 번 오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도 제가 그랬어요. 일주일에 다섯 번 오시는데 질리니까 다른 데 갔다 오시라고 했더니 안 된대. <laughs> 다섯 번 오시더라고요.
난 거의 곱빼기 그 이상이었어.
클리어. 자, 지금 저희는 오늘 안양 중앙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양에서 그래도 꽤나 이제 명성 있는 시장, 꽤나가 아니고 넘버원이지.
이죠. 제일 클걸?
제일 큰 시장으로 알고 있는데 이사 와서 이제야 여유가 생겨서 가봅니다.
음.
가서 뭐 먹게?
떡볶이 오뎅, 호떡, 국화빵이 일단 나의 목표.
저는 못 먹겠는데. 와, 전형적인 시장 분위기.
우와.
내가 좋아하는 거리, 순댓국, 뭐 곱창, 뭐 이런 것들.
음. 이야. 어.
이 시장 식당이 유명해.
음.
저희가 제일 유명한 순댓국 이 동네에서.
음. 아, 그래? 그래서 모녀 떡볶이를 찾으면 돼.
모녀 떡볶이.
어.
떡볶이 하나 하고 순대 하나, 어묵 하나 주세요.
음.
맛있어?
색깔에 비해서 안 맵다 그랬어.
그래, 좋아.
음.
음.
진짜 맛있다. 거리에? 어.
시장 떡볶이 오랜만이다.
진짜 맛있다. 오랜만이다.
음. 이렇게. 음.
감사합니다.
음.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말투가 중독되는데?
어?
말투가 중독되는데? 어허. 마무리할게.
응.
음.
소스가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맵지 않고.
너무 맛있어.
아우, 맛있어, 맛있어. 사람도 많다, 여기.
그래.
아, 이런 느낌 오랜만이다, 맞지?
어.
잃어버렸던 기억이 떠올랐어. 사촌 형들하고 이제 망원시장에서 떡볶이 먹던 기억이 눈물 났어.
아, 맞네. 망원시, 망원시장.
그래서 순간 내가 목메어가지고 떡볶이로 목을 틀어막긴 했는데 아무튼 그 기억이 떠올랐네.
아.
한쪽에서 이제 호떡, 한쪽에서 이제 국화빵.
사장님, 이거 꿀 두 개요.
역시 꿀이 정석이야. 근데 제대로 안 나왔어 지금.
응.
너무 뜨거워서 내가 조심스러운 편이야. 음, 호떡이 두꺼워.
응.
아, 이 분위기 장난 아니다.
야, 분위기 장난 아니야.
날 풀리면 여기 전 한번 먹으러 와야겠다, 막걸리랑.
응. 여기는 무슨 골목이야? 이렇게도 가볼래? 아닌가?
기억하고 있지, 우리 돌아올 만한데.
어.
어, 기억만 하면 돼.
<laughs> 어.
집에 기름 다 먹으면 여기 사야 되겠다.
그러게. 이런 데서 짜낸 기름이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쉼터래.
아,
그러니까 막 이거저거 사와서.
어.
어? 이게 뭐야?
생선 말려보이지?
오. <laughs>
맞네, 여기 곱창거리네.
와.
여기 날 잡고 와야 되겠다, 여기는.
어.
엄청 많아. 슬슬 할까?
슬슬?
은근히 크네, 시장이.
어, 우리가 골목을 다 본 것도 아닌데.
음, 시장이 주는 그 따뜻함과 재미가 아주, 어, 마트에서 느낄 수 없어.
감동이 있지.
가을이야. 어때? 가을 남자와 함께하는 상쾌한.
나 동영상 찍고 있는데 다 망했어.
여기는 바로 과천 국현미 카페입니다. 내가 예술을 전공했는데 또 이렇게 현대미술관에 와가지고 작품들을 구경하니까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와, 신선한 충격이었어. 지금은 이제 가을을 만끽하면서 커피 한잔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을이 오면 역시 평일에 휴가 쓰고 이렇게 놀러 나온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맞지?
응. 음, 세상에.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라고?
아, 장관이다.
<laughs> 진짜 말하는 거 가관이다. <laughs>
<laughs> 의도한 거거든.
그러니까.
가을을 보내기 전에 이렇게 와서가 진짜 다행이네.
너무 눈에는 담기는데 화면에는 잘 안 담겨.
어, 안 담겨 카메라에.
이게
어, 어땠어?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점.
오늘 진짜 좋았어. 딱 삼천 원밖에 안 냈지만 삼천 원으로 누릴 수 있는 최대의 행복이었다.
어, 삼천 원.
아, 진짜 이렇게 행복하냐, 사람이. 역시 사람이 연차를 좀 써줘야 그 회사에서 나와야 돼.
근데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 되면 또 기분 안 좋아지잖아. 다른 사람도 이제 퇴근한다는.
어, 너나 나나 집에 가는 시간.
어, 어, 또, 와, 당신이 승자다.
하지만 난 내일도 쉬지. 난 내일도 쉬기 때문에.
와, 나 때는 네 개에 천 원이었는데 요새는 세 개에 이천 원.
나 때는.
물가 진짜 살벌합니다.
세 개 이천 원이면 그래도 양반이야.
이게 원래 어디서부터 먹냐에 따라 성격 그 테스트가 있죠.
응, 어디서부터 먹어?
나?
아, 머리.
나는 꼬리에 붙은 여기 살갗. 음, 맛있다.
팥이 막 흘러.
근데 좀 작아.
응?
맞지? 좀 작지?